한때 웃음 치료가 열풍이 불었어요. 그래서 어, 병원의 의사들도 웃음 치료를 추천을 했고, 실제 티비에 나와서 웃음 치료 강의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에, 한때 그렇게 열풍이 불었다가 어느 순간에 이것이 싹 가라앉았어요. 왜, 왜 그런 현상이 왔냐면은, 그거는 가식적이고 인위적인 방법이었던 거예요. 억지 웃음. 그 몸이 아파, 아프고 근심이 많은 사람을 데려다가 모아놓고 억지로 웃으라고 하니 그 웃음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쇼하는 것도 아니고 억지 웃음은 필요가 없다. 자연적인 웃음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뭐냐, 웃는 일이 많이 생겨야 돼요. 좋지 않은 일보다 웃는 일이 많이 생겨야 되는데, 그럼 웃는 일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어, 우리 선화도를 보면은, 선화도 이미지를 보면은, 어, 처음 봤을 때 사람마다 그 선화도를 봤을 때 자기가 느끼는 감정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선화도를 봤을 때, 에, 웃음이 난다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미소가 지어진다. 또 어떤 사람은 선하고 맑다는 느낌이 든다. 어떤 사람은 눈물이 난다. 또 어떤 사람은 빛이 보인다. 이게 사람마다 반응이 다 달라요. 그래서 웃음이 난다고 하는, 이렇게 그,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어, 당신에게 웃는 일을 많이 만들어 주겠다, 그런 뜻이에요. 선화도를 보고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 감정을 느꼈다고 하면은, 또 미소가 지어지면은 또 그 우리가 이제 잔잔한 그 미소 속에 또 이렇게 또 행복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또 어떤 사람은 선화도를 봤을 때 하염없이 눈물이 난다는 사람이 있어요. 통곡에 눈물이 난다. 선화도를 보는 순간 너무 눈물이 나서 참을 수가 없었대요. 막 이렇게 감정이 복받쳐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 이제 와서 뭐 저기 상담을 해보니까 왜 그런 거 하니, 선화도에서 느끼는 그 감정이 어떤 그 눈물로 표현이 됐다고 하면은, 너가 눈물이 많고 슬픔이 많으니 너의 눈물을 닦아주겠다, 이런 뜻이에요.
어, 단지 선화도 이미지의 형상으로만 느껴지는 게 아니고 그 기운이 작용을 해서 그런 감정을 갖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선화도를 봤는데 선화도가 좀 두렵다, 무섭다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자기 몸에 어떤 영체나 악령이나 악마, 귀신이 보고 놀라는 거예요. 그 선화도를 보고. 그래서 선화도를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얼굴을 돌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이 적나라하게 겉으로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것이 선화도에서 느껴지는 파장이고 또 선화도의 힘, 힘이자 또 에너지예요. 어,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선화도를 봤을 때 친근감 있고 선해 보이고 맑게 보인다. 이제 그게 정상인데 자기가 몸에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을 그대로 어, 겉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선화도의 이미지를 봤을 때 뭔가 두렵고 어, 무서운 느낌이 든다 하는 사람은 검증을 통해서 몸에서 무섭게 하는 게 뭔지 찾아내서 해결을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선화도를 봤을 때 굉장히 해맑고 선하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그 선화도는 사람들을 투명하게 들여다보고 있다. 그래서 선화도는 말 그대로 선이에요. 선의 기운을 펼치는 거고 선의 힘이 작용을 하는 거고, 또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사람의 마음을 선한 마음으로 돌려놓는다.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선화도 시계를 손목에 찼는데 어떤 이런 반응을 보이는데 몸에 있는 영체가 드러나서 적나라하게 반응을 합니다. 이 시계를 왜 채우느냐? 시계를 안 찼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시계를 차고 좋은 기운이 오고 행운이 오고 기분이 좋아지고 그런 걸 느끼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 몸에 이제 그런 어떤 존재가 자기 몸을 방해하는 존재가 드러내서 이 시계를 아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선은 선이지만은 악은 선의 기운에 굴복하게 돼 있어요. 복종하게 돼 있고 꼼짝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선화도는 어, 기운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 사람마다 그런 느낌을 이제 차별해서 느끼게 되는데, 공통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은 그것이 드러나서 다 해결을 하고 나면 좋아진다. 그래서 좋아지고 난 다음에 자기 문제가 해결이 되고 뭔가 개선이 되면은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는 거예요. 저절로 자연스럽게. 선화도 보고 어, 기분 나쁘다 뭐 그런 사람들 없어요.
다만 이제 어떤 감정을 갖느냐 그거에 따라서 어, 표출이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선화도가 널리 널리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접해서 어, 늘 웃음 짓고 또 행복하고 또 건강하고 또 행운이 많이 오고 그렇게 해서 어, 사람들이 행복하고 만족해서 어, 또 본인이 그렇게 좋아지면은 또 주변도 밝아지, 밝아지는 거예요. 본인이 밝아져야 또 주변이 밝아지는 거예요. 남들이 밝아지길 바라기 전에 본인부터 밝아지게 되면은 주변도 밝아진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